시켜드리겠습니다. 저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희 감독님 무대 인사부터 쭉 들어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연출한 라이찬입니다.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기대 안 하시고 보면은 생각보다 괜찮거든요. 예, 그냥 잘 봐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주호 역할을 맡은 박재범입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재밌게 재밌게 보고 가세요. 예.
안녕하세요. 노래방 주인 현희 역의 장서원입니다. 미스터 아이돌, 네, 재밌습니다. 재밌게 봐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박예진입니다. 저희 영화 보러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음 따뜻해져서 돌아가셨으면 좋겠고, 재밌으셨으면 주변에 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 여자분들이 많으신데요. 남자친구 꼭 만드셔서라도 같이 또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임원입니다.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저 미스터 아이돌 선택해 주셔서. 마음 같아서는 저희들 여러분 다 모시고 맥주 한잔 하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여러분. 마음은 영화 생각보다 재밌거든요. 재밌게 봐주시고요. 재밌게 보셨으면은 그 트위터나 이런 데 글을 10개 이상 안 올리시면 여러분 살쪄요. <laughs> 농담이고요. 고맙습니다.
When I say Mr., you say Idol. Mr. Mr. 예, 안녕하세요. 저는 금발머리 임복이 역을 맡은 김랜디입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입소문 많이 많이 퍼뜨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들 아쉽지만 다음 극장으로 이동을 해야 돼서 여러분, 저희도 가기 싫습니다. 고마운 마음은 가슴속에 간직하고 떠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인사.